감으로 사서 올랐는데 사실은 그게 국가가 성장을 하니까 오른 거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성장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성장이 일어나는 지역 근처에 아파트를 사는 게 더 중요해졌는데 그런 부분들을 개량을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동차는 어떻습니까? 왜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제네시스 잘 나가고 얼마 전에 그 트럼프 장남이 비행기 타고 어디 가는데 옆에 하얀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서 있어서 타고 간 게 아니라 그걸 타고 왔나 봐요.
잘 나가죠. 네. 네. 어, 타고 갔어요?
그 옆에 뭐 걔네들 이렇게, 아 걔네들 아니고 그분들 악수하고 막 하는데 옆에 하얀 제네시스가 있어서 아, 트럼프 장남이면 몇 살이지?
아. 네네. 아, 걔네들이죠. 걔 열여덟 살밖에 안 되는데.
뭐 아무튼 이제 친하진 않습니다.
네.
근데 거기 하얀색 제네시스가 있어서 되게 화제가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예전에 한창 타이거 우즈 사고 났을 때도 그 차종이었고 그 자동차 이미지는 좀 어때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현지에서?
어, 이것도 엘에이 기준이고 그냥 개인 소비자 기준입니다.
네.
제네시스 되게 많아요. 근데 어, 제 생각에는 이거 전혀 모르는 건데 어, 트럼프 장남도 어, 아마 협찬이었을 것 같고요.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 이어서 그 차를 주는 겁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그때 타라고. 그래서 타이거 우즈가 실제로 제네시스 탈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근데 그때 큰 사고 났었는데 그 차 덕분에 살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게 이제 홍보 수단인 것 같은데 홍보실이 훌륭하게 일한 것 같고요. 제가 아는 바로는 어, 제네시스가 많이 팔리지만 제네시스가 고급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귀한 모델이고 상위 럭셔리 세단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들의 럭셔리 세단 기준에 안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고급이지만. 음, 음, 음. 네.
그리고 너무너무 죄송스럽고 짜증나는 얘기입니다만은 현대차, 기아차는 가난한 사람들 타는 차입니다.
음. 아직도 그래요? 그 옛날 얘기 아닙니까?
그 우리만 아직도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여전히 내가 그래도 가성비를 추구해.
네.
그래도 괜찮은 브랜드야 라고 하는 건 일본 차예요.
어.
그걸 못 사는 사람이 현대차 사는.
가성비는 일본 차. 현대차도 비싸지 않아요? 그 일본 차랑 이제 거의 가격 차이 없지 않나요?
그거는 제가 사실 두 개 다 일본 차랑 이 현대차 둘 다 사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는데 하여튼 이미지 자체는 엘에이 기준으로는 어, 그거는 어, 정말 너 돈 없구나.
음. 이미지. 근데 또 우리나라 그 에스유브이 이런 것들은 또 인기 많던데 미국에서.
아, 저는 어쨌든 그 부분은 어, 그러니까 가전이나 스마트폰보다는 덜 합니다만은 대단히 이렇게 뭐 속된 말로 국뽕이 차오르는 그런 이미지는 아니다.
그 정도는 아니다.
네. 예전에 한 십 년 전쯤까지 하면 이제 중국에 가면 현대차 되게 많았거든요.
어, 옛날에 옛날에.
북경 현대 뭐 이래가지고 그때는 되게 기분이 좋고, 근데 현대도 사실은 미국 시장 크지만 지금 인도에서도 잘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음.
어, 개척할 만한 시장이 꽤 있고, 그렇다고 해서 갤럭시 못 보는 것처럼 현대차를 기아차를 못 보는 건 아니니까 상대적으로는 기회가 있는 것 같다.
음.
그리고 그들이 정말 못 만드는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음.
기회는 아직 남았지만 뭐 이렇게 아주 인상적이진 않습니다.
오호. 이게 이제 전력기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불을 뿜기도 하고, 그러니까 전력기가 불을 뿜기가 관련주가 거의 뭐 한 이 년 가까이 랠리 펼치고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이거는 소비재가 아니니까 일반 소비자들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에이아이의 붐을 타고 데이터 센터 확장, 전력기기 수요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약간 그 K 전력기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K 변압기.
네네. 그렇죠.
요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
어, 그거는 제가 미국에 산다고 뭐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저희도 작년에 어, 하나의 주식으로 재미를 좀 보긴 봤어요.
그렇죠. 어.
짧게 했지만. 그래서 그 부분에 이 장기적인 트렌드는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저 스스로를 가치 투자자라고 이제 불리는 걸 싫어하고, 다만 역발상 투자자로 불리는 건 좋아하고 제 스스로 그렇게 칭하려고 하거든요.
네. 어. 네.
그런 관점에서 볼 때는 어, 전력기기라고 하는 게 트렌드가 살아있다 하더라도 어, 주식시장에서 너무 큰 관심을 받으면 저는 사실 좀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은 투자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미국에서 얼마나 K-뷰티가 체험이 되는가 어떻습니까?
네. 네.
특히 뭐라 해야 되나 좀 인플레이션 때문에 특히 K-뷰티가 많이 떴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그거는 제가 그래도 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섹터이고 소비자로서 접근 가능한 부분이 꽤 있잖아요.
네, 네, 예.
어, 티엠아이지만 제가 조선미녀의 선블락을 씁니다.
많이 타셨는데요, 근데
그게 이렇게 하면 조선미녀에서 광고 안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하나도 안 타셨네요.
그게 이제 세계 일 등, 아마존에서 일 등 하는 브랜드잖아요.
새하얗신데? 아, 예. 선블록.
조선미녀.
음,
근데 어쨌든 그건 이제 티엠아이였고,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하기 나름이다.
음,
브랜드들별로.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야, K-뷰티 진짜 잘 나간대, 외국에서 잘 팔린대, 우리나라 주가 봐봐, 이렇게 하는 정도는 아닌 게 아직 마이너 중에 마이너예요.
음. 전체 시장으로 봤을 땐,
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우리나라의 올리브영 같은 그런 매장들이 미국에도 많이 있잖아요.
음, 예,
근데 그 중에 최근에 뭐 워렌 버핏이 샀다 팔았다는 뭐 울타뷰티도 있고, 그런데 가보면 일단 한국 브랜드는 없어요.
음, 음.
아예 없어요. 우리나라 올리브영에는 한국 브랜드가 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그만큼 경쟁력은 있겠지만 아직 진출을 많이 했거나 현지 사람들이 야, 화장품 중에 어 뭐 이런 카테고리는 뭐 예를 들면 뭐 선블락은 한국게 좋아 뭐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 그냥 온라인에서 아마존에 잘 입점을 해서 검색이 잘 타면 그러면 잘 팔릴 수 있는 정도.
음, 음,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뷰티가 되게 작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열심히 연구개발 몇 개 해가지고 한두 개 아이템만 대박이 나도 최근에 뭐 수백억 단위 매출에 수천억짜리로 이제 매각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호기인데, 아직 그 정도는 전혀 아니고, 어, 이거 근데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미국을 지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다면 완전 오산 이고요.
음. 그거는 아니고,
하지만 저는 이 활주로가 많이 남았다. 갈 길이 많이 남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 매대 하나 하면 엄청나게 성장할 수도 있고, 어, 카테고리 하나 확장하면 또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 잘 지켜봐야 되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브랜드사를 투자할 때는 기회도 많기 때문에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정말 뭘 준비하고 있는지, 이게 제품력, 브랜드, 유통망 어떤 거를 계획하고 실천을 잘 하는지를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난도가 어려운 투자가 된 것 같고요.
음.
다만 우리나라에 또 이 잘 나가는 이런 유통 브랜드들도 있고요.
오.
그 다음에 오이엠 생산 브랜드들도 있단 말이죠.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런 쪽은 생각해보면 아직까지는 기회가 많이 남았다. 지금은 그냥 약간 최근에는 금지도 됐었는데 그 틱톡에서 젊은 친구들이 야, 요거 유행이래 해가지고 재밌게 한번 써봐 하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 카테고리에 어느 정도 안착할 때까지 어, 도와줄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value chain에 있는 회사들은 저는 관심 있게 봐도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브랜드는 브랜드 나름이고 마치 이제 송곳처럼 날카롭게 특정 시간 팍 치고 들어갔을 때 그때 확확 뜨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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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반적으로 뭐 K-뷰티 막 브랜드 어, Made in Korea라고 해서 사는 거는 아니고.
전혀. 저한테 미국인이, 전 한국인이랑 미국에서 거의 얘기 안 하거든요.
음.
미국인이 저한테 K-뷰티 얘기한 적을 본 적이 없어요. 한국인끼리 있을 때 K-뷰티 우리나라 잘 되지 않냐 미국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K-푸드는 물어보죠.
음.
미국 사람들이. K-푸드, K-드라마, K-팝은 나한테 한국, 너 한국인이지? 그럼 물어보는데 K-뷰티나 이거 쓰는데 이런 개념은 제가 남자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런 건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게 아직까지 조금 시장을 장악하지 못했다. 혹은 더 치고 나갈 면적이 있다.
잠재력이 있다. 네.
잠재력이 있다. 이게 좀 어렵네요. 난이도가 높네요. 특히 이제 브랜드 측은.
그렇죠.
예. 유행도 빠르고.
주가가 또 올라 있으니까 사람들이 K-뷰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예. 기대감도 높고.
네.
그래서 최근에 또 이제 한 분기 실적 조금 이제 생각보다 안 나오면 막 주가 하락폭이 크고.
확 떨어지고. 네.
그러면은 음식료는 어때요? 얼마 전에 그 쇼츠 올리신 거 봤는데 한창 우리나라 그 냉동김밥 되게 나갔었는데 그거는 이젠 좀 아니다라고 쓴소리 좀 하셨더라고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아, 이런 큰 채널에서 그럼 채널 명이라도 언급을 해줘.
예.
제가 어차피 욕 먹을 거면 어디 쇼츠에 올라왔는지라도.
네네. 꿀직장 티비.
네네.
예, 꿀직장 티비.
꿀직장 티비에 제가 쇼...
예, 더 퍼블릭 자산 운용의 그 유튜브 이름입니다.
네. 네. 그래서 어차피 욕 먹을 거라면 홍보라도 되게.
네. <laughs>
저희가 작년 상반기에 아까 이제 전력 관련된 회사도 돈을 벌었다고 했지만 K-푸드 관련된 회사들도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어요.
예, 예, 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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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이제 냉동김밥과도 관련돼 있는 회사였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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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제가 관심이 많겠죠, 냉동김밥에.
네네네.
근데 우리나라에선 그렇게 알려졌잖아요. 이 미국 사람들이 요새 이 채식, 건강식에 관심이 많고, 그 다음에 어, K-팝이나 K-드라마, K-무비 때문에 한국 K-푸드에도 관심이 많이 생기고, 그랬기 때문에 이 냉동김밥이라는 게 품절됐어, 너무 잘 팔려 라고 알려졌잖아요.
네. 네. 네네네.
어, 제가 보기에는 그냥 하나의 바이럴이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틱톡에서 막 떴을 때.
네, 틱톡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그 실제로 그 냉동김밥이 많이 팔린 그 유통망은 트레이더 조스라고 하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뭐 신세계 에스에스지 푸드 정도?
음. 아, 기업형 슈퍼마켓.
네, 그런 정도가 되는 곳인데 거기에 여러 가지 이제 뭐 카테고리 킬러들을 가지고 있는데 트레이더 조스가 그 중에 유명한 게 이 즉석 조리식품으로 좀 유명해요.
음. 네. 음.
그래서 매대가 정말 크게 있고요.
네네네.
거기 안에 냉동식품이 뭐 수백 가지가 이제 전시가 돼 있는데 그 중에 정말 워딩 그대로 one of them이 한국의 냉동김밥이었던 거고, 그게 정말 채식이라면 거기에 채식이 딴 게 없어야 되잖아요.
네. 냉동김밥. 음. 음. 음.
채식 많이 있어요. 또는 그게 정말 가성비라면 그게 한 삼 달러에서 사 달러 정도 되는 걸로 유명했는데 그럼 걔만 싸야 되잖아요, 냉동김밥만.
음. 음.
근데 냉동김밥, 뭐 피자, 한국으로 얘기하면 뭐 잡채, 만두, 뭐 파스타 이런 게 다 삼 달러에서 오 달러 사이로 너무 많아.
음. 아, 경쟁 제품이 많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품절이 안 되는 거고요.
아.
심지어는 근데 이 큰 그, 그 트레이더 조스에 들어간 김밥 회사 되게 작은 회사잖아요, 경상도에.
네네네네. 네.
근데 그거가 잘 되니까 또 우리나라 큰 회사들이 다 김밥 만들었죠.
따라하고.
그래서 다른 마트에 가보면 대부분의 K-푸드 브랜드들이 냉동 김밥 만들어서 해놨어요. 같은 가격에.
이, 어.
그러면 외국인 소비자가 어 나는 꼭 경상도에 있는 이 회사의 냉동김밥을 꼭 트레이더 조스에서 사, 이렇게 생각 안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냥 어 한국에는 김밥이라는 거 있대. 근데 그게 김밥이라고도 안 합니다. 걔네는 코리안 스시라고 하지. 코리안 롤이라고 하지.
오.
이 얘기가 좀 중요한 포인트인데 꼭 냉동김밥이 안 된다, 뭐 사지 마라 이런 개념이 아니고 지금 K-푸드에 대한 전반적인 담론을 말씀드리면은 중식하고 일식은 어, 미국인들 사이에서 하나의 카테고리로 자리 잡았어요, 이미.
아하.
어, Japanese food 먹으러 가자, Chinese food 먹으러 가자라고 하면 어느 지역에 가도 다양한 일식이나 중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한국 음식점이라는 개념은 거의 없어요. 그냥 아시안 푸드를 통칭하는 그 가게 안에 팟타이도 팔면서 어, dumpling도 팔면서 그러면서 뭐 치킨 정도, 떡볶이 정도를 같이 하는 가게가 많은 것이지, 야 이제 한식 먹자, 한식은 뭐야 이런 개념이 별로 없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미국 사람들이 이 K-푸드를 먹으러 가자라고 하는 거는 현재 어떤 개념이냐면 조금 젊은 세대가 젊지만 소득 수준 조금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삼십 대 초중반인데 데이트를 합니다.
음.
아직 사귀고 오래되지 않았어. 그러니까 서로 식성을 막 안다든지 내가 국밥을 많이 먹는 사람은 맨날 국밥만 먹자라고 얘기가 어려울 때 있잖아요. 초반에 파스타 먹어야 될 때.
네네네. 음.
그럴 때 야 우리나라에서 뭐 이탈리안 먹으러 갈래? 아니면 저 어릴 땐 약간 캘리포니아 롤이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음.
대학생 때. 그러면 한 이만 원짜리인데 좀 이렇게 힙한 느낌? 그런 것처럼 K-푸드 갈래가 한 번 먹는 재밌는 곳 정도이지 뭔가 안착되진 않았어요.
음. 음.
그러면 어, K-뷰티랑 똑같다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좀 다르다고 보는 게 K-뷰티는 우리나라에서 잘된 제품들이 보면 다 저가 제품들, 그리고 작은 회사 제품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크게 나누면 뭐 기초 화장품이랑 색조 화장품이 있다고 보면, 기초 화장품은 본인 피부에 맞는 걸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고, 색조는 조금 바꿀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색조, 작은 거, 싼 회사, 아니, 아니, 작은 회사, 싼 제품 이런 것들이 많이 팔렸단 말이에요.
음.
언제든지 인기가 식거나 다른 제품으로 대체가 되는 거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는 식품 같은 경우는 한번 맛을 들이면 이거는 바꾸기가 어렵고 상대적으로 브랜드 충성도가 높은 그런 제품들도 많이 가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제가 냉동김밥을 초반에 사례로 들어서 어, 갸웃하실 수도 있지만 뭐 라면이 될 수도 있고요.
음.
만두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이런 것들은 어, 난 비비고 만두라고 하는 걸 이미 인식을 해버리면 그걸 그냥 계속해서 반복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그 얘기는 확장이라든지 가격 인상이 용이해지, 용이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K-푸드 같은 경우는 갈 길도 멀고 이미 자리를 잡은 식품들 같은 경우에는 반복 구매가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라 펀더멘탈이 조금 더 단단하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근데 그 화장품도 특히 이제 브랜드 같은 경우에 투자가 이제 난이도가 높다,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K푸드 관련주도 좀 그런 것 같고 수출한다라고 해서 갑자기 멀티플이 확 뛰다가 또 금세 또 빠지기도 하고 케이티앤지 말고 시총 큰 게 뭐 씨제이 제일제당 있을 텐데 사실 씨제이 제일제당도 그걸로 돈을 번 분보다는 잃은 분들이 더 많다고 하고 어렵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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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계속 빠졌으니까요.
그리고 또 금방 카피 제품 나오고 뭐 예를 들어서 불닭볶음면도 이제 농심에서 툼바 뭐 비슷한 것 좀 내놨더라고요.
네, 나왔죠. 나왔죠.
화장품도 이거 리들샷 비슷한 거 이제 또 어디서 또 나온다고 하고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렇죠.
경쟁과 혹은 경제적 해자의 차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화장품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예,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이미 인기 있는 제품이 있는데 copycat 경쟁 제품이 나오면 그들이 충분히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을 것 같다, 미국 사람들이.
네네네.
근데 어, 식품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적응, 적, 적응? 어, 내가 거기에 대해 관심이 생기고 충성 구매자가 되면 비슷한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맛을 소구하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에 대한 구매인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저는 높다고 보기 때문에 둘 다 K-푸드, K-뷰티가 주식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지만 앞으로 펀더멘탈이 우상향할 쪽이 어디야?
음. 음. 음.
라고 하면 저는 K-푸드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는 그게 어, 브랜드로 넘어갈 수 있냐? 또는 브랜드로 넘어갔냐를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복 구매가 가능한 산업이기 때문에 이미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있다면 바뀌기 어렵고, 아까 리들샷 말씀하셨는데 그 리들샷이 어, 그 브이티라는 회사가 원래 했던 거잖아요.
음. 음흠. 네. 네.
근데 그 회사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나는 뭐 여기다 이렇게 하는 편안한 뭔가 인젝션, 어, 기기를 원하는 건지, 효능을 원하는 건지 그거를 좀 잘 파악해 보면 되고, 하나의 예를 들면은 상장 주식 중에 이제 파마 리서치라는 회사가 있잖아요.
그런, 그런 유형의 제품. 음. 그쵸, 그쵸.
그 회사가 이제 리쥬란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는 이 의료기기로 시작해서 다양한 의료기기, 그 다음에 홈 뷰티 기기, 그 다음에 화장품 이런 쪽으로 확장이 되고 있어요.
네. 음. 네네네.
그 정도 됐다라고 하는 거는 이 이미 내가 이 피디알엔이라고 하는 그 성분을 원하는 게 아니라 리쥬란이야 아니야 하는 단계로 전 넘어갔다라고 보거든요.
아하. 아하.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파마리서치를 추천하는 건 아니고 저는 지금 안 갖고 있으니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종목 얘기를.
음.
근데 어쨌든 그 단계로 넘어가면 어 그러면 다 반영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거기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이게 반복 구매가 되는 제품 서비스인지 아닌지를 보면 되거든요.
어. 예, 예, 예.
예를 들어 리쥬란이라, 리쥬란이라고 하는 게 내가 여기다 인젝션을 하는 위험기간이 있다고 가정하면 어 이거를 삼 개월에 한 번씩은 해야 되는 제품인데 이미 리쥬란이 브랜드화 됐어?
음. 음, 음.
라고 하면 반영이 됐거나 시장에서 많이 알고 있어도 조금 푸-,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고, 한 번 사면 다시 안 사도 돼 라고 한다면, 뭐 아파트라고 해보죠.
음. 음.
그럼 우리나라 제일 잘 나가는 뭐 래미안이다. 래미안 브랜드의 충성도가 있어.
음.
근데 한 번 사면 마음만 먹으면 안 바꿔도 돼.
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브랜드가 있어도 사실은 투자하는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제품의 유형을 원하는 건지 브랜드화돼서 거기에 충성도가 높아지는 건지 또 반복 구매 여부에 따라서 이거는, 어, K푸드건 K-뷰티건 비슷하게 적용할 수 있겠네요.
네. 똑같죠.
어.
여러분들이 그거는 쉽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냥 아, 이 주식 잘 된대, 주가 올랐어, 뭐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제품 딱 보고 내가 안 사용하면 사용하는 친구들이라든지 어, 뭐 가족들이랑 물어봐서 이게 정말 브랜드에 충성하는 건지 아닌지, 반복 구매가 필요한 제품인지 아닌지는 금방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엔터는 어때요? 엔터는 올해 좀 turnaround 기대하시는 분들 많은데 특히 이제 미국 시장에서 K-엔터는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네.
뭐 비티에스는 너무나 강력하고 올해 뭐 하반기에 빠르면 나올 수도 있겠고.
네. 네. 그러니까 뭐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엔터 회사들을 보면은 이제 이 미국 진출, 본격적인 그러니까 케이팝이 아니라 이 정말 내가 그 메인 본고장에서 이 컨텐츠 회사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큰 비전을 갖고 계신 것 같고요.
음.
근데 저는 아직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뭐 잘 아는데 안 되겠다는 게 아니고 정말 미국 사람들이 이런 케이팝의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자사, 아, 자국의 이 메인스트림에서 이걸 정말 인정해 줄까?
음. 음.
아니면 어, 뭐 로제 씨가 아파트를 냈는데 그게 히트를 치니까 이제 섭외가 되는 걸까?
음, 음,
라고 하면 아직 그거는 결정을 좀 못 내릴 것 같고요.
음. 음.
이 엔터가 turnaround 하냐 마냐는 사실 엔터는 경기순환주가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어, 시간을 두고 확실성 있게 turnaround 한다 얘기할 수가 없죠. 그리고 흥행 비즈니스이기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아까 말씀드린 다른 경기 순환주보다는 조금 덜 보고요.
음.
제가, 어, 옛날 얘기를 조금 드리면 이 엔터가 아마 한 이천이십이 년 정도인가? 그러니까 가장 대박났던 해일 것 같아요.
네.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엔터의 다음 스텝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셨고, 그걸 얘기하지 않으면 주가의 정당성을 부여하기 어려울 만큼 valuation도 높고 주가의 절대 수준도 올라 있고 사람들의 관심도 많았던 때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렇게 관심 많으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게 확률 게임이거든요.
음.
점점 어려운 일을 성공시켜야만이 주가가 오르는 때, 그렇지 않아도 당연히 쉽게 오르는 때 하고는 나누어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은 뭐 기대감이 많진 않은 것으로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리서치를 하셔서 이 그룹이 잘 될 것 같아, 컴백하면 잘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투자하시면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흥행산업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컴백해서 무조건 잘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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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맘 놓고 그냥 turnaround를 기대하기에는 조금 워치해야 될 게 많은.
네. 하지만 이제 대표님께서 꼭 집어서 말씀하신 하이브 같은 경우는 비티에스의 컴백이 뭐 특별한 사고가 없는 이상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그게 몇 년 동안 비티에스로 큰 돈을 못 번 회사잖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그게 어, 기정사실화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좀 기대해 볼 만하기도 하고, 또 뉴진스 사건으로 인해서 어쨌든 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네네.
그 주식이 뭐 경영진이 안 좋아의 컨셉일 수도 있고, 어, 뉴진스의 수익 기여가 떨어질 거니까 뭐 안 좋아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싫어하시는 분이 많다는 건 기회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반례고요.
음. 음.
어, 다만 하나 팁을 드리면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비티에스가 언제 컴백하는데, 그러면 뭐 앨범을 언제 낼 거고, 그러면 언제 돈 벌겠지?
음.
그럼 나는 그때쯤 투자해야지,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네네네.
막 비티에스나 하이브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어.
음.
근데 시간 가치가 너무 아까운 거야.
네네.
기회비용이 있어서.
네.
그래서 딴 주식 막 투자, K-뷰티, K-푸드 하다가 그때로 넘어가야지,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거는 욕심일 수 있고, 내가 그게 확실하다라고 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기다려가지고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만 확실하다.
음. 음.
그럼 일 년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면 워렌 버핏 수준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좀 시간 지평을 길게 가지고 좀 미리 들어가서 길목을 지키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 괜히 연구는 많이 했는데 내가 투자하려고 해보니까 이미 주가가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올라 있다.
음.
그럼 또 기다려서 기회비용은 줄었지만 상승 여력, 안전마, 상승 여력과 안전마진은 줄어들었잖아요.
음.
그럼 결과가 똑같거든요. 어, 내가 일 년에 얼마를 벌 거냐, 기대 수익률이 얼마냐, 어, 그거를 만족시키는 방법이 과연 시간 텀을 줄이는 것만 있냐, 시간 텀을 길게 하되 안전마진 좀 크게 가져가는 게 있냐라고 하면 저희는 후자 쪽을 좀 선택하는 편이고, 만약에 비티에스 컴백이 기정사실화 돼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비티에스 군대 갔을 때 투자를 했을 것 같아요.
아하.
하이브를.
그러니까 시간 지평이 또 일반 투자자들이랑 또 많이 다르셔.
네.
어. 아까 잠깐 이제 어떤 관심도 측면에서 봤을 땐 국장에 투자해야 될 때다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게 모르겠습니다.
네. 네.
일월 초까지의 상승률은 뭐 작년에 너무 많이 빠졌으니까 좀 많이 튀어오르기는 했는데 어떤 측면에서 봐야 됩니까?
음. 네.
물론 이제 뭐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감, 뭐 value-up이 제대로 작동하느냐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뭔가 그래도 뭐, 뭐 트리거가 될 만한 게 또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어, 저는 뭐 가장 확실하고 쉬운 트리거는 글로벌 경기 회복이다.
네.
제조업 경기 회복.
음. 음.
우리나라에 결국에는 코스피를 얘기할 때 시가총액 비중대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반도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철강, 뭐 이차전지 뭐 이런 것들, 은행 정도를 제외하면 대부분 글로벌 제조업 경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요.
네. 음.
일본을 제외하고는 거의 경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미국은 좀, 어, slight하게, moderate하게 조금 안 좋아지는 단계이고, 어, 유럽이랑 중국은 안 좋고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유럽이랑 중국 이런 경제 권역들이, 어, 일, 미국을 제외하면 아무것도 아니냐.
음.
그렇지 않고 꽤 큰 권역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이 회복이 돼야, 어, 우리나라의 주가가 오를 것이고, 근데 그런 것들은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전 세계에서 글로벌 이 제조업 경기에 가장 노출된 회사, 아, 국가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고요.
음. 네, 그쵸.
어, 상대적으로 얘기해 보면은 작년에 잘 나갔던 주식시장 중에 하나가 대만이거든요.
네.
대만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랑 그냥 같이 간 거예요.
티에스엠씨가.
예, 거기는 제조업 경기긴 하지만 거의 반도체 경기가 많이 연동이 돼 있고 그쪽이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음.
그래서 저는 어려울 필요 없다. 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연봉이 올랐습니까? 성과급이 나왔습니까? 그러면 아니요일 가능성이 더 높다면 지금은 한국 주식시장에 기다려보면 가능성이 되게 높은 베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상법 개정이라든지 value-up 이런 것들은 분명히 좋은 요소고 플러스 알파가 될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그것만 보고 기다리기에는 언제 어떤 식으로 나올지 또 모르니까 좀 답답한 부분이 있으니, 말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이, 어, 김정은 위원장이랑 악수를 한다면 또 우리나라 일부 주식들 많이 올라갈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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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협주.
네, 겨-, 올라갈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무조건 기다리는 건 좀 어리석은 투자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 하지만 플러스 알파 요소로 뭐 상법 개정도 경협주처럼 플러스 알파로 그냥 가지고 있으면, 어, 경기가 회복되면서 주가는 오를 거고, 그 와중에 뭔가 이렇게 감초처럼 양념처럼 좀 더 플러스 알파를 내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한국 포트폴리오를 크게 이제 두 가지 기둥으로 운용을 해요.
음. 음. 네, 네.
한 가지 같은 경우는 어, 기업이 과거부터 역사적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우상향했던 정말 우리가 생각했을 때 훌륭한 기업이다, 이거.
음. 네. 음.
우리가 옛날에도 매매했었지만 매매하고 나서 주가 더 올랐지만 그래서 팔았던 가격보다 올라가서 사기가 배 아프지만 그래도 또 사보자.
그렇죠. 음. 음.
얘만한 애 있어? 라고 하는 이 회사들, 명품 주식들, 그런 주식들이 한 기둥이 있고요.
명품 주식. 어, 어, 어.
나머지 한 기둥은 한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에 경기 회복이 된다라고 보고 어, 경기의 탄력적인 회복을 기대하는 그런 뭐 산업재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또는 지금 어, 그런 전반 경기가 안 좋아서 안 좋은 뭐 플랫폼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을 순차적으로 어, 편입해가지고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음. 지금 포트폴리오 전략까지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번엔 또 언제 들어오세요? 또 바로 미국 또 가시잖아요.
네, 바로 가고요.
와이스트릿 녹화 끝났으니까 이제 가시고. 예.
네, 가야 되고 와이스트릿이 나오는 건 제가 미국에서 볼 것 같고요.
어, 어, 어.
어, 저는 일단 팔월까지 미국에 있고요. 구월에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음.
여러분들을 자주 못 뵈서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미국 체류 기간에 지금 절반 정도가 이미 지났고요.
음. 아, 구월에 아예 복귀하시는 거예요?
네, 일단 복귀합니다. 일단 복귀를 하고, 다만 이번에 경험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좋았고 제가 배운 게 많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재정비를 해서 올해 구월부터 또 재정비를 해서 어, 우리 회사가 어떻게 하면 해외 진출을 더 잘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방안을 세워서 이번 일 년 반은 약간의 테스트였고요.
음. 음. 어.
그 테스트가 잘 되고 있어서 그때 가서 뭐 다시 나갈지, 어, 현지의 직원을 뭐 뽑을지 왔다 갔다 할지, 그거는 이제 아마 한 내년 정도 돼야 윤곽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때쯤에 또 동부에 가 계신 거 아니에요?
아, 그것도 검토 중입니다.
어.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어, 서부보다는 그래도 주식을 하려면 맨해튼이 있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조언들도 있었어서 조금 고민 중이고요.
어. 금융은. 음.
그런 것들은 어, 일단 구월에 돌아오면 와이스트릿에 초대를 해주시면 네, 다시 나와서 업데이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더퍼블릭 자산운용의 김현준 대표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